부모님의 은혜는 하늘처럼 끝이 없다. 부모은천.
오늘은 어떤 주제로 나오셨을까요?
네, 최근 대한민국의 노인 인구가 급격히 증가함에 따라 최근 중장년 취업 인구가 복지 분야의 사명감을 가지고 국가 자격증인 요양보호사 자격을 취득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일자리를 찾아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가는 요양보호사들을 만나보고 전문 자격 취득 과정과 그에 맞는 취업과 요양보호사 업무에 대해 안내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돌봄 복지 서비스에 관심이 있고 요양보호사라는 직업을 가지고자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요양보호사라는 직업은 2008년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 도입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2010년부터 자격시험을 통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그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돌봄 필요로 하는 어르신들이 증가하지만 요양보호사의 수요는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보건복지부의 추계에 따르면 2027년에는 요양보호사가 약 7만 5천 명 부족할 것으로 추측하고 관계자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2027년에는 요양보호사 부족 사태가 예상이다. 우리가 사명감을 가지고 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한가요?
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려면 먼저 보건복지부에서 지정한 요양보호사 교육기관에 등록하고 총 320시간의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교육시간은 이론 수업 160시간, 실기 수업 160시간, 현장 실습 80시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교육과정을 모두 이수한 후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원에서 하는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시험은 필기와 실기시험으로 나뉩니다. 평균 60점 이상의 점수를 받으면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합격하시면 각 지자체에 자격증 발급 신청하셔야 정식 요양보호사가 됩니다. 시험에 합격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노인 돌봄이 적성에 맞아야 오랫동안 근무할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노인이나 장애인을 돕고자 하는 강한 내적 동기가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직업이라 생각이 됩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적성을 파악하고 요양보호사 이론 교육과정과 실습, 그리고 전문시험 제도를 거쳐야 하는군요. 요양보호사 시험은 현장 실습까지 마무리하여야 시험에 응시할 수 있네요. 교육 내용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내 방송을 통해 책 한 권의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요양보호사 교재 내용은 어르신들을 돌보는 데 필요한 이론과 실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재는 주로 요양보호 대상자의 이해, 요양보호사의 역할과 책임, 기본 요양기술, 응급처치와 안전관리, 치매 요양보호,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론 교육이 끝나면 현장 실습을 하여야 합니다. 장기 요양기관에 직접 방문 수행하며 현장 실습 중에는 실제 업무를 관찰하고 수행해보는 과정입니다. 현장 실습 기간에는 실습일지 작성도 필요하며 이를 통해 실습 내용을 기록하고 평가받게 됩니다. 저도 요양보호사 자격증 시험에 도전하기 위해 현장 실습하였으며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실습 때 동기들과 맺은 끈끈한 유대감과 어르신들과 함께한 소중한 추억들이 얼마나 값진 시간이었는지 몸과 마음이 지금도 기억합니다. 그때 자격증을 취득 후 저도 지금 제가 기관에서 가족 케어를 하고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실습으로 얻은 감동이 가슴 깊이 남아있다 귀중한 경험을 하신 것 같네요. 전문성과 책임감을 갖춘 요양보호사는 어르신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육 이수 후에는 요양보호사 시험 응시 방법과 시험 일정을 알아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요양보호사 자격시험은 매년 시행되며 전국 9개 지역 시험센터에서 컴퓨터 기반 시험 CBT로 시행됩니다. 시험 응시 접수는 매월 있습니다. 시험일은 다음 월일에 진행됩니다. 예를 들어 응시원서 접수를 3월에 하면 시험월은 4월에 진행됩니다. 응시원서 접수는 온라인으로만 가능해요. 방문 우편 접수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시험 장소는 응시자의 주소지나 교육기관의 소재지와 관계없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주지와 상관없이 인터넷으로 자격시험에 응시 접수할 수 있군요. 시험 응시 후 합격률이 궁금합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 정보에 의하면 37회부터 41회까지의 평균 합격률은 약 89.3%를 보인다고 합니다. 이에 대하여 요양보호사 교육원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요양보호사 교육원에서는 매년 합격률 90%입니다. 학원 등록 연령층으로는 50대, 60대가 많으십니다. 요양보호사 교육원의 시간표는 학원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구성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주간반과 야간반이 있습니다. 학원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론 160시간, 실기 160시간, 실습 80시간으로 구성되며 야간반은 저녁 6시부터 밤 10시까지 하루 4시간씩 70일 과정으로 구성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격시험 응시 합격 점수는 필기시험은 오지선다형 객관식 문제로 구성되며 총 35문항으로 35점을 만점으로 합니다. 총 35문항 최소 21문항은 맞아야 하고 실기시험도 오지선다형 객관식 문제로 구성되며 총 45문항으로 45점을 만점으로 합니다. 총 45문항 중 최소 27문항 이상을 맞춰야 합니다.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는 사전 등록이 필요하며 등록 기간과 방법에 대한 정보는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 기관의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고 시험 준비를 위해 필요한 준비사항도 미리 꼼꼼하게 조사해야 합니다.
시험 응시 연령대가 다른 자격증보다 높다고 들었습니다. 애로사항이나 어려운 점이 있을 듯해요.
요양보호사 시험은 중장년층에게 인기가 많지만 젊은 층에 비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책상에 앉아 수업 내용을 들어야 하며 이해했더라도 곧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기억력 저하와 집중력 감소, 그리고 어려운 용어 사용 등 여러 도전이 있습니다. 그러나 충분히 준비하고 노력한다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2024년도 합격자인 정순의 요양보호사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남편이 아파서 요양보호사 자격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책을 보고 공부하는 기쁨은 있었습니다. 공부한 만큼 성적은 좋지 않아서 불안불안했었는데 다행히 필기에서 점수를 많이 획득하였고 현장에서 실습하는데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국가고시라서 자랑스럽습니다. 그것도 한 방에 합격하니 좋아요.
다양한 이유로 요양보호사가 되는 것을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교육기관에 등록하시면 시험 일정 관련 전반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전에 교육과정에서 발생하는 수강료는 어떻게 되는지요?
교육기관에서 근무하시는 원장님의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국비 지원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구직자나 경력 단절 여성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지원 자격에는 주로 취업 준비 중인 구직자와 저소득층이 포함됩니다. 신청 방법은 가까운 고용복지센터를 방문하거나 국가자격증 지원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교육기관에서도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교육비 전액 또는 일부 지원 외에도 교통비와 식비를 제공하는 지역도 있어 부담 없이 교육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신규자의 경우는 약 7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들어가고 사회복지 관련 경력자는 40만원에서 68만원 같은 지역이라도 교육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집에서 가까운 교육원도 찾고 교육도 이수하고 자격증 시험도 합격한 후에는 현장에서 일하여야 합니다. 이분들의 취업 경로는 어떻게 되는지요?
요양보호사 자격을 취득한 후 방문 요양서비스, 노인 요양시설, 노인주간보호센터, 요양병원 등에서 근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병원 동행 서비스나 지방자치단체 복지센터에서도 활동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돌봄 시설들이 증가함에 따라 해당 분야의 일자리에 대한 문의도 많이 늘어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요양보호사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요양보호사들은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세심한 보살핌을 제공하며 작은 미동 하나도 놓치지 않은 책임감이 따라오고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에 깊은 보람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체적인 어려움과 낮은 임금으로 인해 일부 요양보호사들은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만족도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에 현장에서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을 만나보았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일하는 요양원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이미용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건강이 좋지 않으셔서 보통은 무언가를 하자고 제안하면 귀찮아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미용을 하는 날만큼은 상황이 다릅니다. 헤어컷과 손톱 관리를 받으신 후에는 그 어느 때보다 환한 미소를 되찾으십니다. 요양보호사로서의 하루는 힘들 때도 많지만 어르신들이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큰 보람을 느낍니다. 어르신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저는 요양보호사로 10년째 활동 중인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소중한 시간이 명절 때입니다. 자녀들과의 만남 뒤에 어르신들이 과식이나 무리한 활동으로 소화불량이나 피로를 겪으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이 시간에 가족분들에게 당부 말씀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어르신들께서 요양원으로 돌아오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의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배려가 큰 힘이 됩니다.
15년째 활동 중인 김종남입니다. 아침 7시 저는 어르신 댁으로 출근합니다. 어르신께서 아침 식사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돕고 함께 식사하며 대화를 나눕니다. 어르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필요한 약을 챙겨드리는 것도 중요한 일 중 하나입니다. 오전에는 어르신과 함께 산책하러 나갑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며 걷는 동안 어르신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웃으며 시간을 보냅니다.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이 미용 프로그램을 통해 더 행복해지고 환한 미소를 되찾는 모습을 상상하니 정말 따뜻한 마음이 듭니다. 요양보호사로서의 보람을 느끼신다는 점이 아주 감동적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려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요양보호사로 인생 이막을 열어보고 싶으신 분, 안정적인 일자리 찾고 싶으신 분, 노인의 삶을 돌보는 보람찬 삶을 실현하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에 도전해보세요.
요양보호사는 노인의 일상생활 지원, 건강유지, 정서적 안정을 담당합니다. 이러한 변화로 요양보호사의 수요가 증가 예상에 따라서 요양보호사 전문 교육과 훈련, 정책적 지원과 근무 환경 개선이 필요합니다. 요양보호사의 역할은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청자 미디어 재단의 정미진 리포터님이 전해드렸습니다.